이번 영상은 또 워썬더 탑제트입니다. 사실 다른 것들을 좀 해볼까 하다가 BVR 강의 그런 것들을 해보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 마우스 커서와 함께하는 BVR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별건 없는데 BVR, 우리 다 BVR 할 줄 알잖아요. 근데 BVR을 잘 해서 공방에서 킬을 좀 쓸어 담을 수 있는 그런 BVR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이건 굉장히 제 개인적인 BVR 강의라서 이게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이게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읽을지 말지는 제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고 소리를 좀 더 낮추고, 이 BVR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그리고 빔기동 플러스 속도죠. 거기에 A사 레이더가 있냐 없냐. 그래서 A사 레이더에 꽤나 괜찮은 레이더가 달린 30 SM2로 하겠습니다. 근데 SM2의 가장 큰 단점은 수직 스캔이 좁다는 거예요. 유로파이터나 1위펜이나 아니면 하다못해 슈퍼호넷도 이 30도 수직 스캔을 지원합니다. 스캔 모드에서. 근데 수호이는 9도, 8도, 7도거든요. 그래서 이 수직 스캔에서 단점을 좀 드러낸다. 이게 큰 단점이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스위치 25km 여기 이제 미사일 떴죠? 그러면은 빔을 쳐줍니다. 근데 30SM 빔을 쳐도 이 레이더 스코프를 계속 유지하면서 미사일을 데이터 링크로 넣어줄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죠. 지금 미사일이 보면은 여기 원 있고 여기 붙었잖아요, 미사일이. 그러면은 요 제일 가까운 미사일이 한 8km 그 선을 넘었다는 겁니다. 최소한 10km는 된다는 건데, 그러면 이때부터 chaff를 뿌려주면은 chaff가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빔 들어가서 chaff 뿌렸죠? 그러면 제일 가까이 있는 미사일 없어졌죠? 그리고 그 뒤에 있던 미사일이 다시 붙은 건데, 그 뒤에 있던 미사일도 chaff 뿌려주면은 미사일이 없어지죠. 이게 빔기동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에요. 이 빔기동을 효과적으로 해야지 BVR에서 꽤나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미사일 쏴주고 계속 데이터 링크를 넣어주는 거죠. 이 친구 계속 데이터 링크 넣어주면서 다시 데이터 링크 넣고, 오케이, 시리펜 죽었고, 이 친구한테 데이터 링크 넣고, 빔 치고 있는 애한테 다시 데이터 링크 넣고, 이 친구 없어졌죠? 그러면 수상공한테 다시 데이터 링크 넣어주고, 미사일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원 겹천, 그러니까 여기 원이랑 이 미사일 원이랑 이렇게 교집합이 일어나면 미사일이 한 4km, 5km쯤 왔다는 거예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빔기동을 쳐야 되는 겁니다. 빔기동 쳐서 chaff 뿌려주고, 그러면 seeker가 꺼져서 넘어갔죠. 8km에서 10km대가 미사일 헤드가 완전히 꺾이는 완전한 기만을 뜻하고, 이렇게 아까 전처럼 보시면 알겠죠? 이렇게 내 RWR1이랑 적군 미사일 1이랑 겹쳐져 있으면 미사일을 IOG로 넣은 다음에 기만을 시키는 거거든요. 이거 리플레이 보면 아실 건데, 이런 상황에서는 금조신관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마이너스 G나 플러스 G로 내 기체 이동 벡터를 틀어주는 것도 꽤나 유효할 겁니다. 특히 지금은 이 젠텐이 쏜 것 같은데 A사들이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계속 데이터 링크를 넣어준단 말이죠. 4km까지, 한 최소한 3km까지 데이터 링크를 넣어주면서 미사일을 제 근처까지 오게 할 수 있습니다. chaff를 뿌리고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제일 가까워지면 한 2km부터는 빔이고 자시고 씹어버리고 미사일이 들어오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빔기동도 좀 스마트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미사일이 가까이 왔을 때 빔기동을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Su-30SM2는 기체가 빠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유 시간이 없을 겁니다. 스위치에 데이터 링크 넣어주고, 근데 저 젠12B였나? 저거는 죽었네요. 그러면 오케이, 이쪽에 있는 방향 다 클리어. 다시 들어가준 거죠. 이 친구 아까 전에 보시면 빔 치고 했는데도 제가 데이터 링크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개그 그 앵글 각을 한 10도 정도 더 준 것 같아요. 이 벡터 보면은. 그래서 다시 R77-1이 물어버린 거예요. 지금 A사 달린 애들 상대로는 굉장히 위험한 빔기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할 줄 안다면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 벡터를 좀 틀어준 것 같은데 그래서 산 거예요. R77-1이 에너지가 더 많고 그랬으면은 요 혼의 친구 죽었어요.
다시 에너지를 회복해주면서, 많은 에너지는 좋은 내즈를 보여주지만 너무 많은 에너지는 적군과 너무 빨리 가까워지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속도 같은 거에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겁니다. 내 정면 레이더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그러면 끼아토 달리는 게 아니라 버너를 끄고 레이더를 한번 돌려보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확실하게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30 SM2나 유로파이터나 라팔이나 에너지 회복이 느린 기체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버너를 끄고 레이더를 돌려보는 것도 중요할 때가 있을 겁니다. 미사일 피해주고 계속 이렇게 데이터 링크를 넣어주기 때문에 미사일이 굉장히 위협적이에요. 이 친구 데이터 링크 넣어줬는데 없어졌죠? 아쉽게 된 거고. 근데 R77이 그렇죠. 계속 들어가고 있었어. 그리고 내려 찍으면서 16한테 R73 발사, R77 대시 온인 줄 알았죠. 16C 죽었고 속도가 마일 1.4죠. 지금 이 시간대는 이제 WBR의 영역대긴 한데 그냥 8킬한 게 자랑스러워서 넣었고요. <laughs> 좋은 포지션 그리고 빔기동을 제대로 칠 줄 알면은 미사일 한 3발 피하고, 실질적으로 미사일 3발 정도 피하고 게임을 터트리거나 아니면 터져있거나 둘 중 하나는 가능할 겁니다. 결국에는 끝까지 살아남으면서 미사일을 던져주는 게 주요하거든요. 탑제트 환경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젠텐시 죽었고 젠11 따라가 줍니다. 젠11도 죽었고 여기 유로파이터 친구는 빔 치다가 건물을 보지 못했나봐요. 예, 건물 나무 위협적이죠. <laughs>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 영상. 이 영상도 똑같아요. R77-5는 꽤나 멀리 날아가는 미사일입니다. 근데 내즈가 몇 짜리냐? 피플 거리가 16km라 그래요. 그래서 내즈가 16km로 좀 붙어있는 경우가 많고요. 35km부터 쏴준 다음에 유도를 계속 넣어주면은 꽤나 괜찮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능동들은 25km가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 모든 능동들이. 16한테도 미사일 쏴주고 미사일 seeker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친구 피플 들어갔죠? 이 원이 없어지면은 피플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폭탄을 문 것 같아. 그렇죠. 폭탄 부르는 거였죠. 다시 이렇게 갱신해주면서 이 친구 맞기 직전에 갱신 30 critical hit. 이 친구 타이푼 다시 갱신 넣어주고, 타이푼은 바닥 달쳐서 겨우 살았죠. 그러면 스위치한테 레이더 옮겨주고 스위치 빔 치고 있었지만은 데이터 링크가 계속 들어갔죠. 2km부터는 거의 의미가 없어지는 구간이 옵니다. 내가 notching을 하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래서 A사 레이더가 좀 사기예요. 이게 슈퍼호넷 할 때도 꽤나 잘 써먹는 방법인데 내가 빔을 들어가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해질 수도 있어요. A사 기체 상대로는. 확실하게 적군 A사 레이더에서도 사라지든가 빔을 오래 쳐서, 아니면은 그냥 반격을 하면서 좀 어지럽게 만들든가 A사 데이터 링크를 못 쓰게 만들어야 됩니다. 상대방 기체를 상대로. 지금 상황에서는 빔 친다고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아요. 15 같은 경우도 빔 치다가 콜드로 틀었죠. 그러면 R77-1은 다시 빔 치기 전까지는 계속 날아가요. 지금 이런 식의 데이터 링크가 굉장히 사기이기 때문에 힘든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레이더 모드를 바꾸면 안 돼요. 쏘는 사람은 TWS는 TWS 모드 계속 붙어 있어야 되고, 더 확실하게 유도를 하겠다고 이 친구를 하드 락 해버리면은 그 모드가 바뀌기 때문에 데이터 링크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모드만 집중해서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 A사는 15 다시 들어왔죠. 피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위험한 겁니다. 15 그러면 죽은 거죠. 15 미사일 맞고 죽었고, 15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거죠. 봐봐요. 첫 번째 빔 쳐서 빔 쳤어. 그리고 chaff 뿌렸겠죠. 그리고 콜드로 다시 빠졌어. 한 5초 정도 콜드로 다시 빠졌다가 빔 한 번 더 쳐. 빔 한 번 더 치고 다시 <laughs> 했는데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쉽지가 않다, 지금 공방이. 그래서 빔을 칠 때는 빔을 치고 미사일이 지나갈 때까지 계속 빔을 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게 바보 같은 선택이 아니라 빔을 오래 치면은 굉장히 위험한 포지션에 들어가는 건 맞는데, 저런 식으로 하는 거는 거의 확정적으로 미사일을 장거리에서 얻어맞을 수 있기 때문에 빔을 치는 거는 좀 더 확실하게 빔을 쳐줘야 된다. 아니면 최소한 RWR에서 물리지 않게까지 빔을 쳐줘야 됩니다. 이 친구도 16C 친구도 레이더 스코프에서 보면은 빔 치고 R77-1 lock 풀렸죠. 그래서 원이 떴죠. 근데 다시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R77-1 지금 16C랑 거리 한 3km쯤 될 것 같은데 3km쯤에서 다시 제로곤 해가지고 16C를 죽인 거예요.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고 곤란한 상황이죠. 이 친구한테도, 그렇죠. 데이터 링크를 넣어서 죽였고 이 친구도 계속 데이터 링크를 넣어주고 있는 겁니다. 15도 죽었어요. 그래서 이 BVR이 쉽지가 않다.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더 없어요. 얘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기 때문에. 아, 얘도 맞췄다. 얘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친구 빔 치고 있죠? 근데 우리는 A사죠? 보인단 말이죠. 이 움직임이 있어요. 이 똥마련 움직임이라고 하는데 다시 벡터 요 보면은 벡터가 보이거든요. 빔 치다가, 그렇죠. 상대 속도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때쯤에 쏴주는 거예요. 그냥 깔아두는 거예요. 깔아두는 거. 심어두는 건데 홀드로 뺐죠? 그러면은 미사일이 lock on을 하는 겁니다. 다시 빔 쳐서 77-1 못 보고 있지만 근거리에다가 각을 더 줬죠? 그러면은 이렇게 크리티컬 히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A사들이 이래요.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빔을 치면은 확실하게 계속 빔을 쳐줘야 됩니다. 미사일 헤드가 꺾여가지고 완전히 기만이 되지 않는 이상 IOG로 들어오는 미사일은 굉장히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걸 말씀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